예, 저는 지금 우리나라 아름답기로 소문난 동해안에 동해 바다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이 위치는 강릉에 위치한 경포대 근처에 있는 해변가인데요. 지금 보이시다시피 뒤에는 아름다운 바다 문빌로 또 그 아래 곱게 깔린 백사장으로 아주 장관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현재 같이 온 미얀마 친구 딴다와 함께 우리나라 동해의 아름다움을 즐기고 있는데요. 그럼 이 자리에 제 친구 딴다를 모시고 한번 동해 바다를 본 그 소감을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딴다, please come here. Yeah, မင်္ဂလာပါ.
မင်္ဂလာပါ.
Yeah. <laughs> So I hope this would be first time to see, maybe not the first time to see the sea in Korea.
Yes.
Maybe it is the second. How was the feeling like seeing the East Sea of the Korea Sea?
It's really clean and has beautiful sand. Yeah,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좋아요. Yeah, exactly, that's it. Have you ever seen the sea, kind of this beach in your country?
Yeah, before I came here, I visit to the beach. It is located in the middle part.
Middle Beach?
Yeah.
And do you feel any difference between sea of Myanmar and Korea? What is the difference?
Yes. The color
Color. How's the color looks like?
is more blue, dark blue.
You mean the Myanmar one?
Yes, Myanmar beach is more dark blue.
Dark blue.
And the sand is different. Yeah, this I like this sand more.
Don't you have the kind of this sand in Myanmar?
No.
Maybe rocks in there?
The one I visited is not like that. Yeah. This one is more prettier.
Prettier.
Yes. I like.
Hope you enjoy the sea of the Korea. 예, 미얀마에 있는 바다와 우리나라에 있는 바다의 아주 아름다운 그 조화와 설명을 잘 이루어준 딴다 친구였습니다. 그러면은 이어서 또다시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나라의 바다란 바다 모두 돌아보신 그 바다 해변 전문가 임승현 기자를 한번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또 출연하셨습니다. 네, 이번에 해변 전문가로 등판을 하셨는데 오늘 여기 나와 있는 동해안 바다 한번 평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좀 전에 오죽헌을 다녀왔죠.
예.
근데 이제 그 율곡이 선생님이 이제 그 오죽헌에서 공부를 하실 때 이 바다의 바람이 그런 바다의 기운이 이제 거기서 이제 나고 태어나고 자라시면서 많이 느꼈을 텐데 아마 그 율곡이 선생님께서도 그렇게 훌륭하신 분이 되신 게 이 동해의 그 기운을 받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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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우리 아주대학교 학생들도 물론 동해와 좀 거리가 있지만 이 동해의 기운이 결국엔 또 거의 내륙까지 가기 때문에 이 기운을 받아서 율곡이 선생님처럼 또 다른 오죽헌을 하나 수원에 만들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쵸. 예, 예. 아, 정말 저희 동문도 아주대학교를 위해 뜻깊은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또 오죽헌을 보고 오죽헌과 동해안의 그런 연관성을 찾는 것도 역시 전문가다운 발상이 아닌가 싶은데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드는 건 지리적으로나 위치적으로나 사실 저희 아주대학교 위치상으로는 서해에서 기운을 받는 게 어떻게 보면 좀 더 효과적이고 합리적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럼 서해안에서 기운을 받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서해 안에서 서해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갯벌이 있기 때문에 거기는 이제 진짜 그 기운을 받는다기보다는 이제
예. 아, Maybe before we was.
Seaweed.
우리의 이제 삶의 터전 같은
Oh, you wanna take it with you? Put it in the Eastern
예.
거기서 이제 많은 뭐 바지락도 나오고 하기 때문에 삶의
Hero.
그쵸.
터전 같지만 이제 동해 바다는 이제 보통 이제 그 옛날 조선 시대부터 일본과의 교역을 하거나 그럼 이제 뭐 그런 건 많은 창구가 되었기 때문에 동해에서 받는 것이 훨씬 더 큰 바다로 바로 이제 조금만 건너가면 바로 태평양에 펼치기 때문에 그 동해가 이 기운을 받기에는 훨씬 좋은 최적의 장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쵸, 그쵸. 아, 역시 지당하신 말씀입니다. 짧게는 일본, 태평양, 미국까지 저희 아주대학교의 기운이 널리 뻗칠 수 있도록 기원하면서 그럼 여기 동해 그 바다 전문가 모시고 인터뷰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